야, 이 빨갱이 자식들아! 이것은 심영이요! 죽지 않으려면 까불지들 말더라고! 아야! 날려라!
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게임 개발자입니다. 네, 오늘 알려드릴 거는 네, 이거 그랜저가 아니고 네, 그랜저와 함께 네, 그랜저를 타면서 네, 기능을 알려드릴 겁니다. 몇 개. 네, 네, 그랜저는 여태 여러분들이 지금 탈 수는 없어도 네, 이 기능들은 지금 시험해 보실 수 있는데요. 네, 여기 일단 몇 가지 비밀 기능이 숨겨져 있습니다. 운전게임에는. 야, 여기 보시면 네, 여기 하얀색 customize 아래쪽에 네, 하얀색 시계 모양 보이시죠? 이게 뭐 한 버튼일까요? 네, 이건 바로 네, 스톱 모션, 뭐 슬로우 모션 버튼입니다. 네, 요렇게 네, 느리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자동차가 움직이는 걸. 네, 요렇게 해서 드리프트를 하실 수도 있고 느리게 해서, 아니면 이렇게 시네마틱하게 영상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눌러드리면 해제되고요. 네, 요걸 버그로 체크하는 사람이 많던데 이거 버그 아닙니다. 네, 기능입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잘못 누르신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하나 버튼 숨기는 기능이 있는데요. 네, 요거 계기판 알피엠 올라가는 버튼을 누르면, 알피엠 부분을 누르면 이렇게 네, 버튼이 사라집니다. 네, 영상 찍을 때 좋고요. 네, 그리고 멈춤 버튼을 누릅시다. 이 상태에서 네, 계기판 색상이란 핸들 옆에 컨트롤러 타입에 네, 계기판 색상이 있는데 네, 요거는 이렇게 색상을 조절해가지고 이렇게 이 계기판 색상을 바꾸는 겁니다. 네, 그리고 주행 보조 장치, 네, 요것도 키거나 끌 수 있는데요. 네, 요것도 중요합니다. 네, 끈 상태로는 네, 안정적인 주행을 조금 하기 어렵고요. 네, 다 킨 상태로면 네, 주행하기 더 편합니다. 발동이 안 되니까 약간 뻑뻑한 느낌이 있죠. 이렇게 막 너무 미끄러지고, 네, 이게 바로 이 조, 조, 보조 주행 장치 이런 게 역할입니다. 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모르실 것 같은 기능 중 하나가 customize에 몇 개 있을 거예요. 네, 휠 옵션, 네, 이런 것도 다 바꿀 수 있습니다. 근데 별로 없죠. 아직 완전히 만들어지지 않아서 그렇고요. 나중에 만들 겁니다. 네, 서스펜션 해서 어, 경마차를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기울기를 해가지고 이런, 이런 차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튜닝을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 보조장치 여기서도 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엄청나게 빠른 차 만드는데 사용한 구성. 네, 색상은 네, 전조등색. 네, 이것도 색깔 다 바꿀 수 있고 타이어 연기색도 바꿀 수 있습니다. 연기 미리 보기. 연기가 이렇게 안 나죠? 네, 불꽃도 이렇게 나고 그렇습니다. 연기 나죠 아까? 네, 연기 색깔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바꾸시면 색깔을 바뀝니다. 나중에 이렇게 보시면 네, 색깔 바뀌었죠? 약간. 네, 이렇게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다는 기능이 숨겨져 있습니다. 운전게임에는. 네, 여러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지만 네, 이렇게 있습니다. 분명하게. 네, 이런 기능을 사용해서 네, 영상을 재밌게 찍으시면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여러가지 기능이 숨겨져 있는 운전게임의 비밀들, 네, 이런 걸 사용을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네, 어쨌든 네, 새로운 기능들 어떠신가요? 새로운 기능들이 아닙니다. 이거는 원래 있었던 기능입니다. 어쨌든 네, 그랜저는 나중에 꼭 출시할 거고요. 더 예쁘게 만들어서 출시할 겁니다. 네, 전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이만!